우선 김해공항의 국제선 아, 이 층에 오시면요, 출국구가 있습니다. 일 층은 이제 도착, 아, 도착하시는 곳이고 이 층으로 오셔서 이렇게 어, 들어가시게 되시면요, 왼쪽으로 보시면은 수화물, 수화물 보관소가 있는데 가격을 한번 알아보겠습니다. 비상구에 앉으면은 이렇게 어, D 좌석이 두 개가 있습니다. 이쪽 보시면은 이쪽으로 비상구도 창가 쪽에 앉아야지. 자, 저는 일단 그 하노이 노이바이 공항 도착해서 나왔습니다. 우선은 공항에서 나오시면 가장 먼저 해야 될 게 환전. 환전 쓰실 돈 중에서 가장 최소 이제 목적지를 가시는데 약 한 만 오천 원 들기 때문에 환전을 먼저 하러 가볼게요.
아, 힘드네. 여기까지 오는데. 아, 뭐, <laughs> 나중에 하자니까. 적응이 안 된다, 이게. 카메라 적응이 안 된다, 이거.
환전해봐라.
아니, 뭐, 마음에 드는 거 하나 뭐, 줘가지고. 아까 소시지 굽는 거 찍고 그래야 되는데.
어?
소시지. 아, 막 찍고 있어, 내가 예. 아니, 이렇게 들어가는 게 아니고, 저기서 오다가, 와!
반미.
하면서 내가 이렇게 들어가면서 그래서. 해, 나중에 알아서 편집 만드는 거고.
편집이 동영상에 있어야 편집이 가능하지.
<laughs> 여기 보면, 너무하고 여행이 왔지만, 우리 한국 위상을 살리기 위해서 한번 쓰레기도 주워보려고 하지만 쓰레기가 없네요.
자, 그럼 후아는 쓰레기 줍도록 놔두고 저는 이제 호안끼엠 야경을 한번 찍어보겠습니다.
<laughs> 또, 아, 저기 있어요. 자, 잠깐 니콜라스 찍어보세요.
자, 지금 저희는 어, 이만 원도 안 하는 호텔에 어, 소속된 그래서 아침 식사를 하고 있습니다.
아, 맛있는데.
예, 라면 이름이 뭐였죠?
미사보.
미사보. 베트남은 미사보라는 라면이죠. 아주머니가 오늘 화가 나셨는지 아무런 반응 안 했습니다. 제가, 제가 한번 먹어보겠습니다.
자, 안녕하세요. 이제 후아가 촬영하는 하노이의 아침 풍경. 자, 지금 어디냐? 바로 우리 하모니 호텔. 우리가 머문 하모니 호텔이 있고, 그 주변을 다 돌아보면